Hello everyone, welcome back to the DriveNexus. 오늘은 대한민국이 세계 항공시장에서 당당히 이름을 알린 대표적인 항공기 KAI T-50 골든이글에 대해 깊이 있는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이 전투 훈련기는 단순히 조종사를 교육하기 위한 비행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한국 항공 산업이 본격적으로 독립적이고 자주적인 기술력을 갖추었다는 상징이자 실질적으로 훈련과 전투를 동시에 수행할 수 있는 다목적 플랫폼입니다. 록히드 마틴과 한국항공우주산업이 손을 잡고 개발한 T-50은 개발 초기부터 세계에서 가장 진보된 훈련기 라는 목표를 품고 탄생했으며 그 목표를 실제로 달성하며 많은 나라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T-50은 날렵하고 세련된 전투기의 이미지가 강하게 드러납니다. 기체는 전체적으로 F-16 파이팅 팰컨을 닮았는데 이는 단순히 우연이 아니라 의도적인 설계 협력의 결과입니다. 기수는 낮게 꺾여 있어 조종사의 전방 시야 확보가 용이하고 캐노피는 거품처럼 부드럽게 솟아올라 탁 트인 시야를 제공합니다. 동체는 단단하면서도 공기역학적으로 매끈하게 다듬어져 있으며 날개와 몸체가 자연스럽게 이어져 초음속 비행에 최적화된 형태를 자랑합니다. 날개는 삼각형에 가까운 trapezoid 구조로 빠른 속도와 높은 기동성을 동시에 고려한 설계입니다. 꼬리 날개는 수직으로 곧게 뻗어 안정적인 자세 제어를 돕고 전체적인 실루엣은 활주로에 서 있는 순간부터 이미 빠름을 시각적으로 보여줍니다. 정지 상태에서도 마치 언제든지 하늘로 치솟을 것 같은 긴장감과 에너지가 느껴집니다. 동체 하부에는 직사각형 형태의 공기 흡입구가 자리 잡고 있어 단일 엔진으로 강력한 추력을 안정적으로 공급합니다. 이 엔진은 제너럴 일렉트릭 F404 터보팬으로 미국의 FA-18 호넷 같은 전투기에도 쓰이는 신뢰성 높은 동력 장치입니다. 덕분에 T-50은 훈련기라는 범주를 훌쩍 넘어선 고성능 제트기로 자리 잡았습니다. 기체의 크기는 전투기보다 다소 작아 유지비를 낮추는 동시에 훈련 상황에서 다루기 적합한 균형감을 갖추고 있습니다. 외관만 보아도 이 항공기가 단순히 훈련기에 머무르지 않을 것임을 직감하게 됩니다. 실내, 즉 조종석은 군용 훈련기답게 단순하면서도 실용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최신형 글래스 콕핏이 적용되어 다기능 디스플레이를 통해 다양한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 HOTAS, Hands-on Throttle and Stick 시스템이 있어 조종사가 스틱과 스로틀에서 손을 떼지 않고도 대부분의 기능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좌석은 앞뒤로 배치되어 있어 훈련생이 전방에서 비행을 주도하고 후방의 교관이 즉시 개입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 단순하지만 효과적인 구조는 조종사의 몰입도를 높이고 훈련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성능은 T-50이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입니다. 단일 엔진임에도 불구하고 최대 추력은 약 17,700파운드에 달해 기체를 마하 1.52 속도로 가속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 훈련기가 아니라 완벽히 초음속 영역에 진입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최대 상승률 또한 매우 뛰어나 몇 초 만에 고고도로 진입할 수 있으며 서비스 실링은 48,000피트 이상으로 설정되어 있어 전투기 수준의 고도 훈련을 가능하게 합니다. 조종사는 T-50을 통해 단순한 조종 기술을 넘어 실제 전투기 운용 환경과 유사한 상황을 경험할 수 있으며 이는 다른 어떤 훈련기도 쉽게 제공할 수 없는 장점입니다. 여기에 더해 T-50은 fly by wire, fly by wire 비행 제어 시스템을 채택했습니다. 이는 전자 신호로 조종 입력을 전달하는 방식으로 고난도의 기동을 보다 정밀하게 구현할 수 있게 합니다. 덕분에 기체는 고속 선회, 급상승, 고지 기동에서도 안정성을 유지하며 훈련생은 실제 전투기와 유사한 비행 특성을 익히게 됩니다. 특히 초음속 상태에서의 기동성과 제어성은 다른 훈련기들과 확연히 차별화되는 요소입니다. 안전성 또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입니다. T-50은 훈련기답게 조종사의 실수를 최대한 보정하고 사고를 방지하는 장치들이 다수 포함되어 있습니다. Fly by wire 시스템은 단순히 기동성을 높이는 것뿐만 아니라 조종사가 위험한 조작을 했을 때 자동으로 제한을 걸어 치명적인 사고를 방지합니다. 조종석에는 최신형 ejection seat가 장착되어 비상시 조종사의 생존 가능성을 극대화합니다. 또한 기체 자체가 반복되는 고강도 훈련에도 견딜 수 있도록 튼튼하게 제작되었으며 신뢰성이 입증되어 사고율이 낮은 항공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T-50의 가장 독특한 강점은 바로 다목적성입니다. 단순히 훈련기로 끝나지 않고 파생형을 통해 전투기로 진화할 수 있다는 점이 큰 매력입니다. 대표적인 파생형으로 TA-50과 FA-50이 있는데 특히 FA-50은 각종 무장을 탑재해 실질적인 경전투기로 운용이 가능합니다. 이는 예산이 한정된 국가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로 동일한 플랫폼을 통해 훈련부터 실전까지 아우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유지비 또한 대형 전투기에 비해 훨씬 저렴해 운영 효율성 측면에서 큰 이점을 제공합니다. 가격은 대략 2100만 달러에서 3000만 달러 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단순 훈련기 치고는 높은 금액처럼 보일 수 있지만 초음속 성능과 전투기로의 확장 가능성까지 고려한다면 매우 합리적인 수준입니다. 첨단 다목적 전투기들이 수억 달러를 호가하는 현실에서 T-50은 비용 대비 성능 비율이 압도적으로 유리합니다. 특히 개발도상국이나 국방 예산이 제한적인 국가에게는 가성비 좋은 전투기 겸 훈련기라는 타이틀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KAI T-50 골든이글은 단순한 훈련기를 넘어 국가의 항공 기술력과 자주 국방 의지를 대변하는 항공기입니다. 날렵하고 세련된 외관, 직관적인 조종석, 초음속에 도달하는 강력한 성능, 철저한 안전성, 그리고 전투기로 확장 가능한 다목적성은 이 기체가 세계 여러 나라에 선택받는 이유를 설명해줍니다. 또한 합리적인 가격대는 가성비와 실용성을 동시에 원하는 국가들에게 이상적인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결론적으로 T-50 골든이글은 단순히 차세대 조종사를 양성하는 훈련기를 넘어 한 국가가 스스로의 힘으로 미래를 준비하는 상징이자 실제적 무기 체계로 자리 잡았습니다. 한국은 이제 항공기를 수입하는 나라에서 수출하는 나라로 도약했으며 T-50은 그 길을 연 선구자라 할 수 있습니다. 빠른 속도, 안전성, 다목적성, 그리고 자부심을 품은 이 항공기는 앞으로도 세계 하늘 곳곳에서 그 이름을 빛낼 것입니다.